자, 요즘 사도 바울의 3차 전도여행 중 에베소에서 있었던 사건을 생각해 보고 계신데요. 오늘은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좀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첫 번째 특징은요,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교회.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교회. 사도행전 18장에 보면요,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때 세운 교회죠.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말기에 에베소에 잠깐 들려서 전도를 하고는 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에베소 교회에 남겨둬서 목회를 하게 하죠. 그리고 사도행전 19장 1절 이하에 보시면 바울이 3차 전도여행 초기에 에베소 교회에 다시 들려서는 사도행전 20장 31절에 보신 대로 3년간이나 목회를 했습니다. 두란노 서원에서 두 해를 가르치는 것을 포함해서 3년간 목회를 했죠. 이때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넘쳤던지요. 심지어 바울이 그 몸에서 손수건이나 앞치마를 가져다가 병든 사람에게 얹으면 그 병이 떠나고 악귀가 떠나기까지 했다는 거예요. 자, 이 내용은 지난주일에 하셨죠. 뿐만 아니라 디모데전서 1장 3절을 보면 에베소 교회는 훗날에 바울의 수제자 디모데까지 이곳에서 목회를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에베소 교회는 얼마나 하나님 은혜가 넘치는 교회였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세우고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목회하고 바울이 또 3년간이나 목회를 하고 디모데가 뒤이어서 목회를 했으니 말이죠. 에베소 교회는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교회였습니다. 이제 에베소 교회의 두 번째 특징은요, 또 따라서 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한 교회. 하나님을 사랑한 교회. 에베소 교회는 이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교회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한 교회였어요. 에베소 교회 하나님 사랑이 어느 정도였습니까? 19장에 보시면 바울이 3차 전도여행 때 에베소에서 3년간 목회를 하는 동안 회개 역사가 일어났어요. 심지어 마술을 행하던 사람들이 마술책을 불살랐는데 그 책값만도 은 얼마나 됐다고요? 5만이나 됐다고요. 은 5만이면요, 당시 종 한 사람의 몸값이 은 30냥이었으니까요. 종 1600명의 몸값에 해당되는 대단한 액수라고 추정을 합니다.
당시에는 마술책들이 희귀본이었고 또 고가품도 많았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봅니다. 종 1600명의 몸값에 해당되는 은 5만을 불태워버렸다. 대단한 하나님의 역사고 또한 에베소교회 성도들의 첫사랑이 얼마나 대단했는가를 보여주는 내용이죠. 본래 에베소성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렇게 쉽게 믿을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본문 35절에 보면 에베소시 전체가 헬라의 아데미 신과 제우스 신의 신전지기가 된 것을 당대에 모르는 사람이 하나도 없었다고 나와 있는데, 그런 우상숭배의 열심이 얼마나 남달랐던 사람들입니까? 에베소의 아르테미우스 여신 신전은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죠. 컴퓨터 인터넷에 세계 7대 불가사의를 쳐보세요. 그러면 에베소의 아르테미우스 신전이 나옵니다. 지금은 쳐보지 마시고요. 다 댁에 가셨어요. 아데미 신전의 규모가 얼마나 대단했는지요. 세계 최초의 순수 대리석 건물이었는데요. 대리석 신전의 길이가 130m, 폭이 70m나 됐다고 합니다. 그 안에 거대한 대리석 기둥들을 세웠는데요. 높이가 무려 20m나 되는 대리석 기둥을 127개나 세웠다고 합니다. 역시 별로 잘 안 놀라시네. 네. 이 천정 높이가 20m 될까요? 20m면 2m 장신인 사람이 10사람이 올라설 수 있는데 이거보다 훨씬 높겠죠. 이런 기둥을 127개나 세웠는데 그 대리석 사이는 또 순금으로 다 때밀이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도 안 놀라시는 걸 보니까 제가 놀라겠네. 이 아데미 신전은요, 아테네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1호인 파르테논 신전보다 4배나 큰 신전이었습니다. 파르테논 신전은 기둥 높이가 절반인 10m밖에 안 됩니다. 기둥 수도 46개밖에 안 됩니다. 3분의 1인 거죠. 아데미 신전의 이 20m 되는 거대한 대리석 기둥들은 훗날에 대로마 제국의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터키 이스탄불에 성소피아 성당을 지을 때 옮겨다 기둥으로 썼죠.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어머니보다 더 아름다운 딸이라는 목표로 로마시보다도 더 아름다운 이스탄불 시를 건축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로마가 어머니고 이스탄불이 이제 딸의 비유를 한 거죠. 유스티니아누스 황제는 이 성소피아 성당을 짓고는 솔로몬 왕이여, 내가 당신을 이겼어라고 자랑을 했다고 합니다. 솔로몬 왕이여, 내가 당신을 이겼다. 솔로몬 성전보다 더 대단한 성전을 지었다고.
그런 이런 아데미 신전을 애당초에 지은 에베소성 사람들의 우상에 대한 열심이 얼마나 대단한 것입니까? 본문 34절에 보면 에베소성 사람들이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요 하고 다 한 소리로 외치기를 몇 시간 동안이나 외쳤다고요? 2시간 동안 외쳤다는 거예요. 2시간 동안. 죄송한 비교입니다만 여러분, 우리 중에 하나님을 2시간 이상 큰 소리로 힘을 다해서 외쳐서 찬양하는 성도들이 얼마나 있을 거예요? 하여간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 열심 하나는 대단합니다. 근데 이처럼 열심히 있던 우상 숭배자들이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켰다. 그래서 자기들이 그토록 소중하게 여기던 마술책이고 뭐고 다 불태워버렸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랐다. 그 에베소 교회의 처음 사랑이 얼마나 대단한 것입니까? 사도행전 20장에 보면요, 바울이 3차 전도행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다가 에베소 교회 장로들 항구 도시 밀레도까지 불러내려서 고별 설교를 하죠. 그때 에베소에서 내려온 장로들을 비롯한 모든 사람들이 무릎을 꿇고 함께 기도하고 다 크게 울며 바울의 목을 안고 입을 맞췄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교인들은 이처럼 주님을 사랑한 성도들일 뿐만 아니라 또한 영적 지도자인 사도들을 진심으로 뜨겁게 사랑한 성도들이었던 겁니다. 우리 계산의 성도님들께서도 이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도를 뜨겁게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또 한 가지 특징은요, 따라서 하시죠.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선 교회. 하나님 말씀에 바로 선 교회. 에베소 교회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바울이 2차 전도행 때 세운 교회고요. 3차 전도행 때 3년간이나 목회한 교회고요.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아볼로 같은 초대교회 지도자를 배출한 교회입니다. 뿐만 아니라 훗날엔 디모데까지 목회를 한 교회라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해서 에베소 교회는 초대교회 중에서도 가장 교리적으로 건강한 교회가 됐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바로 선 교회가 됐어요. 에베소 교회는요, 이처럼 하나님 말씀을 바로 알 뿐만 아니라 또 말씀대로 실천한 교회이기도 합니다. 말씀대로 산 교회예요. 에베소 교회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가난한 이웃을 사랑으로 돌보는 교회였습니다. 사도행전 20장 33절 이하에 보면 바울이 밀레도에서 에베소 교회 장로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도우라 하고 특별히 당부를 했습니다. 근데 에베소서 1장 15절 16절에 보면요, 훗날에 바울이 이렇게 칭찬을 합니다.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는다. 뭘 듣는다고요? 믿음과 사랑을 듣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기도할 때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에베소 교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아니 예수님 가르침대로 정말 열심을 다해서 서로 사랑을 실천한 교회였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뿐만 아니라요, 교리적 순수성을 파수하기 위해서요. 계시록 2장 2절에 보면 수고했고 인내했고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했고 참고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했던 교회입니다. 이런 면에서 에베소 교회는 성경적 개혁주의를 파수한다고 자부하는 우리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교단하고 일맥상통하는 교회입니다. 저는 신대원에 다닐 때 한 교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신 생각이 납니다. 내가 미리 알고 장로교회를 선택해서 다닌 것은 아니지만 신학을 연구하면 할수록 장로교 교리가 성경적이라는 사실을 확신하게 되고 장로교회에 몸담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다고. 저도 그때 그 말씀을 들으면서 크게 공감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대학 2학년 때 처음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까? 그때 바로 집 뒤에 있는 교회를 나갔는데 그 교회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교단 교회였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장로교 교리를 따져보고 합동측 교회를 나간 것이 아니죠. 여러분은 어떻게 돼서 합동측 계산교회 교인이 되셨습니까? 다음 주일이 우리 교회가 총회주일로 지키는 날입니다만 어떻게 합동측 계산교인이 되셨습니까? 사연이 다 다르시겠습니다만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시다는 그 자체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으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아멘 안 하시는 분 누구세요? 자부심을 가지시고 이 하나님 말씀을 공부하시고 이 말씀대로 실천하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제 사진을 전면 스크린에 사진을 좀 보시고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소아시아의 7교회죠. 그 중에 에베소 교회, 그 다음 보세요. 위치가 이렇게 빨간 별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죠. 지도를 보시면 지중해 면에 있는 항구 도시입니다. 에베소는. 자, 그 다음요. 에베소 성의 약도입니다. 황색으로 왼편에 성 자리가 그려져 있는데요. 이처럼 에베소 성 서쪽 왼쪽의 끝에 보시면 파랗게 바다가 있었어요. 그 다음 성 중앙에는 보시듯이 연극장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 성밖 동쪽에는 보시듯이 아데미 신전, 아르테미우스 여신 신전이 있었습니다. 바다는 오늘날 육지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요. 오늘날 에베소 성 유적지의 모습입니다. 관광객들이 많이 있죠. 터키죠. 자, 그 다음요. 멀리 보이는 평지가 신약시대의 항구였는데요. 중앙에 보이는 건물이 도서관입니다. 도서관 건물을 좀 더 자세히 보시죠. 자, 오늘날 이렇게 도서관 전면이 부서지지 않고 남아있는데요. 아마도 바울이 2년간 날마다 성경을 가르쳤던 두란노 서원이 여기일지도 모르는 그런 장소입니다. 자, 그 다음 보세요. 에베소 성에 있는 연극장입니다. 은장색 데메드리오 사건으로 가이오와 아리스도가가 끌려간 연극장이죠. 사람들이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오 하기를 몇 시간이나 외치던 극장입니까? 2시간 동안이나. 사람들 외치는 소리가 들리시죠? 네. 저 정도 많은 사람들이 2시간을 외친 거예요. 자, 그 다음 보세요. 연극장 전면의 모습입니다. 에베소 성의 서기장이 여기 어디에 앉아 있었겠죠. 자, 그 다음요. 연극장의 전경입니다. 그 다음요. 연극장에서 바다 쪽으로 난 길입니다. 이렇게 도시 중심가를 지나가면 끝에 이제 항구가 있는, 에베소는 항구 도시였었어요. 과거에는요. 지금은 이제 바다가 멀리 물러갔죠. 그 다음요. 아데미 신전의 추정 그림입니다. 이 아데미 신전은 길이가 130m, 폭이 70m나 됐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높이가 20m나 되는 거대한 대리석 기둥이 127개가 있었는데요. 신전이 하도 크다 보니까 20m나 되는 기둥이 짧아 보이지 않습니까? 파르테논 신전의 4배나 되는 큰 신전이에요. 자, 그 다음요. 아데미 여신, 헬라의 아르테미우스 여신 신상, 여신의 모습입니다. 오늘날 에베소 박물관에 있는데요. 아르테미우스 여신은 풍요를 가져다주는 대지의 여신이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면 젖가슴을 많이 만들어서 붙여놨어요. 네. 또 자세히 보시면 아르테미우스 여신은 출산을 주관하는 여신이라서 다리 사이에는 온갖 동물을 낳는 것으로 그렇게 새겨놓고 있어요. 인간이 만든 이런 거짓신을 위해서 온 에베소성 사람들이 돈을 바치고 헌신을 했어요. 그 화려한 신전을 짓고 신전지기가 된 것을 평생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일평생을 사니 참 인간이 불쌍한 존재들이죠. 오늘날은 더 이상 이런 헬라의 신을 섬기는 사람은 없죠. 그러니 당시 이 여신을 섬긴 사람들이 다 헛된 것을 숭배한 거예요. 자, 그 다음 보세요. 중앙에 기둥이 하나 있는데요. 세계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인 에베소의 아데미 여신 신전, 오늘날 남아있는 꼭 하나의 기둥입니다. 127개의 대리석 기둥들 중에 이거 꼭 하나 남아있어요. 나머지 기둥들은 다 어디 갔죠? 다 없어져 버렸죠. 10여 개만 터키 이스탄불의 성 소피아 성당으로 옮겨지고 나머지는 다 없어졌어요.
그 다음 보세요. 에베소의 아데미 신전 자리입니다. 중앙에 보시면 날씨가 안개가 껴서 뿌였습니다만 기둥이 하나 중앙에 서 있죠. 그 다음요, 이스탄불에 있는 성소피아 성당의 모습입니다. 아데미 신전의 대리석 기둥을 유스티니아누스 로마 황제가 여기로 옮겨다 기둥으로 썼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요, 성소피아 성당 참 아름답죠. 요즘은 이슬람 사원이 됐습니다만. 그 다음요, 그 소피아 성당의 중앙홀인데요, 철제 빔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중앙홀은 높이가 얼마나 높은지요? 56m나 됩니다. 대단하죠. 15층 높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성당을 지었어요. 그러니까 유스티니아누스 황제가 이 성당을 짓고는 솔로몬 왕이야, 내가 당신을 이겼어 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 보세요. 이 거대한 소피아 성당의 대리석 기둥들이 전면에 보이죠? 이 기둥들이 에베소의 아데미 신전에서 옮겨다 놓은 기둥들입니다. 네, 되셨습니다. 이제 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는 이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그런데요, 이처럼 여러모로 칭찬받을 만한 모범적인 에베소 교회가 훗날에는 처음 사랑을 버린 교회가 됐다는 거예요. 따라서 하실까요? 처음 사랑을 버린 교회. 처음 사랑을 버린 교회. 에베소서 2장 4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뭐라고 꾸짖으십니까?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물론 지상에 완벽한 교회가 어디 있겠습니까? 모든 교회들이 칭찬받을 면이 있는가 하면 부족한 면도 있고 때로는 책망받을 면도 있겠죠. 그러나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것은요, 가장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사랑을 간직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는 사실은 다른 모든 것을 좌우합니다. 만일 어떤 아내가요, 신혼 때는 남편을 사랑해서 결혼하고 밥하고 집안일도 잘하고 아이들을 키웠는데 세월이 가면서 처음 사랑이 변하고 그저 형식적으로 가정만 간신히 유지하고 있다면 그 모든 게 다 헛것 아니겠습니까? 남편도 마찬가지죠. 아내에 대한 처음 사랑이 변해서 사랑 없이 마지못해 가정만 지키고 있다면 그 모든 것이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시작부터 하나님을 사랑하고 헌신하고 힘쓰고 애써서 교리적인 순수성을 지키고요, 성경적 가르침과 전통을 잘 지킨다고 해도 주님에 대한 첫사랑이 식고 변질된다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그토록 뜨거웠던 에베소 교인들의 첫사랑이 훗날에는 왜 이렇게 변한 것입니까? 왜 이렇게 변했습니까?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쓸 때쯤은 이미 에베소 교회가 세워진 지 한 40년쯤 지난 후거든요. 몇 년쯤 지났다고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주후 53년경 2차 전도여행 말기에 세웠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근데 요한계시록은 주후 96년경에 쓰여졌으니까요. 에베소 교회가 세워진 지 벌써 40여 년 지난 거예요. 그러니 에베소 교회가 세워진 지 40여 년이 지나면서 그 뜨거웠던 첫사랑이 점차 점차 식어버리고 변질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행위를 가지라. 한국 교회는 올해로 기독교 선교 132년째 되고요. 1907년 평양 대부흥운동 110년이 되는 해인데요. 한국 교회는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우리 교회는 올해로 교회 설립 65주년이 되는데요. 우리 교회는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지난주 주보에 광고 드린 대로 저는 교회 갱신협의회 임원 수련회를 한다고 목포에 다녀왔습니다. 근데 이번 수련회 기간에 전남 영광군에 있는 염산교회하고 야월교회를 갔었습니다. 두 교회 다 순교자 기념교회죠. 그런데요, 염산교회는 77명의 순교자를 냈는데 1950년 10월 27일 담임 목사님이신 김방호 목사님 일가족이 8명이 순교를 하고 3개월간에 걸쳐서 핍박이 나가지고 교인들이 충분히 도망갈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도 당시 교인들이 3분의 2가 도망을 가지 않고 순교를 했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그래서 77명이나 순교를 했다. 반면에 또 야월교회는요, 공산당들이 65명 전 교인을 애들까지 전부 죽여가지고 후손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애기까지 다 죽였다. 전 교인이 몰살당한 전교인 순교교회가 야월교회라고. 정말 대단한 일이죠. 그런데요, 이 염산교회는 미국 남장로교의 유명한 유진벨 선교사님이 1905년에 세운 교회고요. 야월교회는 유진벨 선교사님이 1908년에 세운 교회입니다. 미국 남장로교 믿음의 뿌리가 있는 거죠. 아주 보수적인 장로교회죠. 근데 우리를 안내하던 염산교회 담임 목사님 이런 이야기를 또 하시더라고요. 염산교회에서 이렇게 피신을 하지 않고 순교를 하게 된 이면에는 한 가지가 그 바로 직전에 순교자 손양원 목사님 모시고 부흥회를 했기 때문이에요. 순교자 손양원 목사님 아시죠?
이제 이 질문을 다시 한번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로 교회 설립 65주년이 되는데요. 우리 교회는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나는 예수 믿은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혹시 처음 예수 믿을 때는 정말 순수하고 뜨거웠는데요. 이제는 그때와 비교해서 조금이라도 변했다는 생각은 들지 않으시는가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잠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길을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에베소 교회를 생각하시면서 우리도 하나님 은혜를 많이 받은 교회고 성도들이고요. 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는 교회고 성도들인데, 말씀대로 산다고 하는 교회고 성도들인데, 우리는 과연 첫사랑을 유지하고 있는가 한번 돌이켜보기를 원합니다. 처음 사랑을 변함없이 가지고 주님 앞에 충성을 다 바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위해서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부족한 저희들이 이 시간 주님 은혜가, 주님 이 시간 이 자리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엄청난 은혜를 하나님 한순간도 주님 잊지 않고 변치 않고 주님 섬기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첫사랑을 버리지 않고 변질되지 않은 믿음의 용사되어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 바치게 하옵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각 사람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아멘.